자, 이제 어, 핵심 문제 사십사 번입니다. 사십사 번이고 그 다음과 같은 라멘 구조에서 A점에 A점 요 여기 보, 보, 보가 있는데 가더가 있는데 A점에 전달 뭐 전달되는 모멘트, 요게 도달 모멘트라고도 하고 또 뭐냐, 고정단 모멘트라고도 한다. 그 얘기죠. 요런 모멘트가 작용하면 요렇게 세 개로 부재에 요렇게 분배돼서 분배 모멘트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어, 강도가 큰 쪽에, 강성이 큰 쪽에 분배가 많이 되고 어, 강성이 작은 보에 모멘트가 적게 전달이 분배가 되어서 이 값의 절반이 도달이 되고 이 값의 절반이 도달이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 얘기죠. 자, 그러면 자, 그래서 이제 뭐를 계산하냐? 강도를 계산하면 강도 뭐냐? 케이디에이는 뭐를 계산하냐? L분의 I로 계산한다. L은 사 미터고 I는 사 아이다. 그 얘기죠. 그래서 요걸 계산해 주면 I 값이고, 그 다음에 이제 케이디에이고 K, 케이디비는, 케이디비는 이분의 어, 사 아이죠. 그러니까 L분의 I 강도는 이 아이가 되고, K, 어, 디씨는, 케이디씨는 이분의 가 아니고 삼분의 육 아이죠. 계산해 주니까 얼마요? 이 아이죠. 그래서 이제 어, 여기가 I고 이 아이고 강도가 이 아이가 됐죠. 그러니까 요 부재는 이 값의 강한 정도가 두 배다. 요 부재는 이 값의 두 배이다. 이거와 이 부재의 강한 정도는 똑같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그러면 이제 강비를 구, 구해야 되는데 강비는 어떻게 구하냐? 우리가 강비는 뭐라고 표현하냐면요, K로 표현한다. 근데 뭐냐면 어, 표준 강도분의 임의의 강도로 계산한다. 그 얘기인데 케이오분의 K로 계산한다. K로 계산한다. 그 얘기죠. 그러면 K로 계산하는데 아, 표준 강도는 여기가 어, I였고 이아이였고 여기가 이아이였으니까 이 중에 작은 값을 정한다. 물론 큰 값을 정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얘가 일이면 이, 이가 되죠. 만약에 얘가 일이면 여기는 영 점 오가 되죠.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케이디에이를 계산하면 케이디에이, 케이디에이 표준 강, 그 표준 강도가 I라고 그랬죠. 표준 강도. 내가 정했습니다. I로 정해놓고 그 임의의 강도 I니까 일이고, 그죠? 그 다음 케이디비는, B는 에, I분의 이아이니까 요거랑 요거랑 지워지니까 이가 되죠. 역시 K 뭐라고요? 케이디씨는 I분의 이아이로 계산하니까 지워져서 아, 이 일 대 이 대, 그래서 결론은 강비, 강도의 비율은 강도의 일 대 이 대 이다. 그 얘기죠. 이해 갔습니까? 그래서 이제 강도의 비율은 일 대 이 대 이가 됐는데 요 모멘트가 모멘트 M이 이 값이 여기는 조금 분배가 되고 여기는 많이, 여기도 많이 분배가 되더라. 그리고 도달은 이 값의 절반이 도달이 되더라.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뭘 계산하냐면 분배율은 디에이입니다. 디에이는, 디에이는 강비의 총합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이 분의 어, 강비의 총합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이 강비의 총합분의 구하고자 하는 구조의 강비하니까 오죠. 오분의 일이죠. 맞습니까? 요게 오고 일이니까. 여기는 에프디비는 오분의 이죠. 예? 강비의 총합분의 구하고자 하는 부재의 강비 오분의 이. 에프디씨는 오분의 삼이 되는 거죠. 그러면 분배 모멘트 엠디에이는 A는 분배 모멘트는 분배율 오분의 일이라고 그랬죠. 오분의 일 곱하기 어, 요 지점의 모멘트, 모멘트, 요, 요점 모멘트 M은 얼마냐면 십이라고 주어졌죠. 여기 보면 십 킬로뉴턴 계산하니까 요게 어, 이 킬로뉴턴 미터가 되더라. 요게 뭐요? 어, 뭐라 그러냐면 분배 모멘트죠. 분배 모멘트. 그러면 도달 모멘트는, 도달 모멘트는 엠 에이 디로 표현합니다. 얘가 달라요. 여러분들 여러, 예, 잘 보실게. 예? 여기 도달 모멘트는 엠 에이 디로 표현하는데, 표현하는데 요거는, 어, 여기 분배 모멘트 이라고 그랬죠. 값이 얼마다? 그 고정 단위면 이분의 일이다 해서 요거 계산하니까 얼마가 납니까? 일 킬로뉴턴 미터가 되더라. 그래서 얘가 답이 되죠. 알겠어요? 우리 해답을 한번 보면, 해답을 보면 여기 이제 그 해답을 제가 써놨는데, 어, 강도를 구했죠. 처음에 다시 다시 저 위에 또 화면에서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여기는 강도를 요렇게 주어져서 I, 이아이, 이아이, 그리고 강비는 일, 이, 이 됐죠. 그 다음 분배율은 오분의 일, 그 요것만 계산했죠. 요걸 구하라 그랬으니까 디에이를, 그러니까 에이디 구하라 그랬으니까, 그러고서 분배 모멘트, 전달 모멘트, 도달 모멘트 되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둘 게 이런 모멘트가 요렇게 분배가 되더라. 그저 세 개로 되는데 강비가 일 대 이 대 이니까 많이 분배되고 많이 분배되고 분배 모멘트가 커지고 커지고, 오케이, 그 얘기죠. 여기는 작아지고 이 값이 얼마가 도달이 된다? 절반이 된다 해서 요런 내용이 있죠. 요 한번 보시고 이제 해법 순서라 그러는데 강도는 L분의 I고, 그죠? 그래서 됐고, 그 다음에 표준 강도는 강, 여러 강도 중에 기준이 되는 강도인데 표준 강도는 작은 값이 좋다. 그죠? 큰 값으로 해도 상관이 없고 중간 값으로 해도 상관이 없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아줘야 될 게 유효 강비는 자, 양단 고정이면 K값이죠. 그죠? 그리고 한 단이 힌지면 사분의 삼 K라는 거 잊지 마세요. 힌지, 힌지, 핀, 핀으로 접합이 됐으면. 그래서 분배율은, 자, 요거를 지워놓고 보자고요.
그러니까 분배율은 분배율이 총 강비분의 임의의 강비. 아까 그래서 어, 총 강비가 일 대 일 대 이 분의 구하고자 하는 부재의 강비 일. 그래서 오분의 일이 나왔고, 그죠? 분배율은 오분의 일이고 작용 모멘트는 십이라고 주어졌죠? 그 됐어요. 그리고 요게 요게 이가 나왔는데 요 값이 이에서 곱하기 이분의 일이 하니까 전달 모멘트가 나왔다. 충분히 답 자신 있죠. 이런 문제 나오기만 하면 합격이죠. 이런 문제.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물량 산출인데 잠깐 쉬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